젤리뽀님, 뽀따의 여시 물결 고데기 머리 오늘 공개합니다. 굉장히 막 해달라고 얘기했잖아요. 언니 그거 드라이로 한 거예요? 고데기로 한 거예요? 막 그거 많이 물어봤었잖아요. 우리 왜 그 손세정제 그 핸드 솝 할 때 했던 그 머리요. 기억하시죠? 근데 요즘에 보니까 뭐 물결 고데기가 정말 물결처럼 많더라고. 엄청 많아요. 뭐 브랜드도 너무 다양하고, 여기 보니까 우리 젤리뽀님들도 딸 방에서 봤을지도 몰라. 얘가 가성비가 짱이더라고. 준마 고데기라고 하는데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4060은 쓰면 안 돼요. 가격은 싸요. 뽀따도 당근마켓에서 뭐 10,000원도 안 되게 샀거든요. 근데 얘는 <gasps> 볼딱지 디는겨. 이렇게 하다가 쭉 하면 볼딱지 다림질 하는 거고, 하다가 또 긴 머리들은 어디를 대요? 어깨를 대. 그래서 얘는 위험 정말 안 세. 그래서 얘는 꽝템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훨씬 더 비슷한데 얘는 가격이 12만 4천 원? 10만 원이 넘어요. 근데 얘도 노출형이에요. 발열판이. 그래서 가격에 비해서는 뭐 코팅도 되어 있고 그래서 모발을 손상을 최소화한다고는 하지만 얘도 노출형이라서 우리 4060한테는 딱 그렇게 추천할 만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젤리뽀님, 요거는 모든 사람들이 너무 궁금해하는 보다나 물결 고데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캡이 다 씌워져 있어요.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 노출형 발열판보다는 훨씬 안전해요. 뜨거워져도 열이 뜨겁게 이쪽으로 전달 안 되니까 볼을 다칠 염려도 없고 어깨를 다칠 염려도 없는 거예요. 저번에 뽀따가 했던 그 여시물결 머리 요거는 고 헤어스타일링은 바로 보다나로 한 거예요. 언니 보다나는 얼마쯤 해요? 요것도 궁금하잖아요. 가격이. 요거는 6만 원대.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오아 고데기라고 있어요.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발열판이 안쪽에 있어요. 얘는 티타늄 코팅이고요. 요거는 세라믹 코팅이에요. 근데 뽀따가 봤을 때 오아 고데기는 티타늄 코팅인데 요것도 바로 약간 이런 쇠 느낌이 모발에 바로 닿을 것 같아서 요거는 한번 젤리뽀님들이 보셔요. 뽀따가 해볼게요. 오른쪽은 요걸 해보고 왼쪽은 보다나를 해볼게요. 요거는 3만원대. 가격으로 보면 오아 사고 싶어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우리 나이에 모발은 너무 중요하잖아요. 모발이 손상이 된다 그러면 또 그건 아닌 것 같아. 얘는 티타늄 코팅, 얘는 무슨 코팅? 세라믹 코팅 한번 해봅시다. 지금 뽀따는 머리를 감고 약간의 드라이로 여기 딱 부분만 살짝 띄웠어요. 머리숱이 너무 없어가지고 뽀따는 이렇게 드라이로 말리고 살짝 띄우지 않으면 푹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요런 롤빗으로 이렇게 해서 드라이를 한번 해놓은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 번씩 하고 앞가름만 해서 이렇게 했어요. 저번에 우리 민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모 32mm를 살까요? 36mm를 살까요? 뽀따가 보니까요, 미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냐면 머리 숱을 얼만큼 잡느냐가 중요해. 조금 잡으면 강하고 얇게 나오고요. 이렇게 많이 잡고 하면 굵게 나와요. 그래서 32mm 정도를 사면 그냥 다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온도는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뽀따는 140에 놓고 해요. 그래야지만 염색머리이고 또 손상 모에는 만약에 160 이상이 되면 모발의 손상이 많아져요. 그래서 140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머리를 그냥 이렇게 뜨세요, 젤리뽀님. 해서 뽀따는 제일 안쪽부터 해서 쫙 그냥 눌러주면 돼요. 엄청 간단해요. 끝나는 부분에서 다시, 다시 또 끝나는 부분에서 다시, 또 끝나는 부분에서 다시. 어때요, 젤리뽀님? 오호, 잘 보이죠? 이렇게 딱 해놓은 다음에 이거를 탁 가는 거지, 이렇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렇게 한번 빗어주는 거예요. 빗어주고 안쪽부터 하지 않으면 우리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 안 나와요. 여시가 아니야, 그건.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끝나는 부분에서 잡고. 그러니까 요 판 기억했다. 요게 끝나는 부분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잡으면 돼요. 다시 또 밑에. 어때요? 완전 잘 되죠? 요 판을 여기서부터 하지 말고 젤리뽀님 숱이 없잖아요. 머리가 가늘고 이렇게 위부터 하세요. 이렇게 간단할 수가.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잘 되죠? 짠 해가지고 또 집게를 꽂아놓고 한 번 두 번 하면 금방 잘해요. 어려울 게 없어서.
그러면 숱이 많아서 사자가 될까봐 걱정하는 분들은 밑에부터 하면 될까요?
아래만 만약에 곱슬하게 되고 위는 안 하잖아요. 더 사자돼요. <laughs> 해봤어요.
근데 고데는 자주 하면 안 돼요. 고데기를 매일 사용한다? 엄청 머릿결 손상돼요. 뽀따가 왜 캐시미어 니트도 매일 입으면 보풀 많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 번 하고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내려볼게요. 어떻게 되나? 짜라라랄라 따라라랄라. <laughs> 한쪽만, 한쪽만. 재밌죠? 젤리뽀님. 그러니까 기분 전환이 확 돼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끄는 방법은 2초 정도 눌러주면 꺼져요. 뽀따는 140으로만 했어요. 보다나는 온도가 굉장히 25초 만에 확 올라가요. 빠르게. 지금 오아 고데기는 온도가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64도, 68도, 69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단계도 되게 많아요. 요것도 140에 맞춰서 해볼게요. 젤리뽀님, 오늘 뽀따가 하는 고데기 헤어스타일링은 여기서부터 하는 게 아니에요. 물결을. 그러면 여기는 내려오다가 여기만 이렇게 뜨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정말 묶어도 안 이뻐요. 앞가름마탄 위에서부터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오른쪽 머리 해볼게요. 요거는 오아 고데기 같은 온도로 하는 거예요. 얘는 미리수가 26mm, 아까 거는 32mm. 잘 되네요. 오아도. 그죠? 하나, 둘, 셋 그런 거 세가지고 적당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해보잖아요, 젤리뽀님. 그러면 처음 만나는 내 얼굴을 봐요. 진짜로. 왜냐면 우리가 안 해봤던 걸 해보니까 이 얼굴 뭐지? 왜 이렇게 귀염귀염하지? 어머 어머, 이거 진짜 5살, 10살은 어려 보이는, 아니 이건 제가 어려 보인다고 한 게 아니라 뽀따의 머리를 보고 헤어스타일링을 보고 우리 젤리뽀님들이 언니 10살 어려 보여요 막 그랬어요. 아주 이게 분위기 바꾸는 데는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30대, 40대, 50대 우리 젤리뽀님들이 한번 분위기 바꿀 때 해보는 걸로 딱일 것 같아요. 여기쯤에서 끝났잖아요, 지금. 그러면 시작을 거기서 다시 하는 거예요. 거기쯤에서. 근데 오아는 자꾸 줄이 생기네. 요 끝에 맞닿는 부분에서 줄이 생기네요. 그게 잘못하면 그 부분이 손상되거나 꺾이거든요. 딱 끊어지죠, 여기가. 보여요? 끝나는 부분이 이렇게 딱 줄이 생겨요. 되기는 잘 되는데 예민한 사람들은 그 줄 싫어할 것 같아요. 귀 가까이는 안 하셔도 돼요, 뒤쪽 머리는. 그리고 젤리뽀님, 이렇게 열을 가하기 전에는 우리 왜 쓰는 에센스 있죠? 요걸 바르시고 열을 가하면 손상이 훨씬 덜 돼요.
됐다. 한 2초 정도 누르니까 오아도 바로 꺼졌어요. 오아는 한번 사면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보다나는 이렇게 벌어진 거를 이렇게 모자가 있어요. 실리콘 모자. 그래서 얘를 딱 씌워주면 이렇게 입을 딱 다물 수 있어요. 그리고 안에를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신기하죠? 모양은 똑같아요. 오아나 보다나나. 제 생각에는 보다나가 가장 손상이 덜하는 느낌. 티타늄보다 세라믹 코팅이 더 좋은 것 같네요. 젤리뽀님 어때요? <laughs> 이거 완전히 머리 이렇게 하고 잠옷 딱 입고 멀리서 불을 딱 끄고 이렇게 걸어오면 <laughs> 무서운 머리 될 것 같네요.
무서워요.
뽀따 장난쳤어요. 이거 좀 바를게요. 이거는 이제 우리 쓰는 향기가 너무 좋아요. 아, 이쪽이 더 약간 머리 손상이 더 되는 느낌. 오른쪽이 확실히 딱 제일 좋은 게 가격도 그리 높지도 않으면서 요거는 12만 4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노출형이라서 소개하기가 약간 그렇고, 얘는 가격은 아주 싼 2만 원대지만 정말 잘못되거나 하면 큰일 나고, 얘는 코팅도 없어요 아예. 그리고 요거는 세라믹 코팅에 6만 원대. 아, 보다나가 제일 좋아. 젤리뽀님, 여기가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헤어스타일링 들어갈게요. 요 부분을, 뒷부분을 이렇게 뜨세요. 이렇게 떠서 볼륨. 훅가시라고 하면 안 돼요. 볼륨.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볼륨이 살죠. 그걸 쇽쇽 이제 잘 빗어서 내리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젤리뽀님, 뽀따가 이렇게 막 뿔 이렇게 사진 찍은 거 보셨죠? 인스타에서. 요 뿔을 남겨놓고 요만큼씩 요만큼씩 남겨놓고 거울을 보면서 이쁜 선을 잡으세요. 이거를 너무 정교하게 빗으로 빗지 말고 손가락으로. 젤리뽀님 진짜 중요한 게 여기를 띄우는 거예요. 꼬리빗이 꼭 있어야 돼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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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잡은 뒷머리를 요런 리본핀을 가지고 딱 그냥 꽂아주세요. 너무 간단하죠? 아니면 뭐 집게핀도 괜찮고, 요런 식으로 보이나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뿔 두 개 이렇게 남겨놓으세요. 어머, 이 뿔이 왜 이렇게 길까요? 저번에는 짧았는데 머리가 벌써 길었나요? 그래서 약간 너무 이렇게 정교하게 하지 말고 약간 지저분해야 돼요. 이렇게 빠진 머리도 있고, 그리고 형태는 항상 이렇게 잡아주세요. 어떻게 해야 더 자연스럽게 느낌이 나지? 뽀따가 중요시 여기는 거, 탑을 세워주고 그러면서 옆에가 율동감 있게 자연스럽게 연동되게 이렇게 연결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때요, 젤리뽀님?
예뻐요. 우아해지셨네요.
우리 젤리뽀님들이 인스타 댓글에 여시 코깽이라고 <laughs> 여시 토깽이가 아니라 여시 코깽이라고 쓰셨더라고요. 요 머리. 근데 진짜로 느낌이 되게 새로워요. 뽀따도 55세에 처음 해본 헤어스타일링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반응이 뜨거울 줄 몰랐네. 젤리뽀님, 우리 미용실 가서 뭐 한 번만 해도 돈이 얼마예요? 요거 하나 사가지고 기분 전환할 때 요렇게 하시고, 더군다나 여름에는 티나 블라우스 많이 입잖아요. 간단한 거. 그런 여름 옷이나 봄옷하고 아주 찰떡으로 잘 어울릴 헤어스타일링 같아요. 어때요?
나들이 가고 싶어요.
그쵸, 그쵸?
뽀따쌤 좋아하시는 핀 2개 스타일링이네요.
네, 젤리뽀님, 이 느낌 어때요? 완전 느낌이 다르죠? 젤리뽀님, 올봄 뽀따 봄 메이크업 마카롱 하고 요 머리 물결 헤어스타일링 요렇게 하고 봄봄 봄 처녀 아니지, 봄 아가씨 아니지, 봄봄 봄 젤리뽀님 되세요. 젤리뽀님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인스타 팔로우도 해주세요. 사랑해요. 구독, 좋아요 버튼 꾹, 요것도 요것도 봐주세요.